확실히 오만 원, 이만 원 나오면 많이 나온 거예요.
뭐지?
많이 나왔어.
어.
많이
그리고 이 정도 퀄리티 나오면 진짜 괜찮은 집이다. 뭡니까 이거?
닭다리야.
우와, 이야, 잘 오네.
많이 내주네.
오만 원에 이렇게 나온다고? 혹시 촬영이라서 어, 일부러 좀 사모님이 좀 더 신경 쓰신 게 아닌가 할 좀 의구심이 들 정도로 좀 너무 잘 나온 게 아닌가.
예.
이마 이거 뭡니까?
아까 해가 반짝 뜨더라고요.
예, 솔직히 저 예, 비 온다 했고 <laughs> 해 한번 본 적 없는데 오늘 뻔 너무 지고 나오신 거 아닙니까?
비 온다고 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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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잠시 떴으면 뻔은 무슨 뻔입니까?
쓰고 나면 선글라스.
아, 형님 멋있네.
자, 오늘 이곳은 마산 창동입니다. 저희 구독자 김민수님께서 숙이통술을 가보라고 하셨어요.
아, 예.
가격 대비 잘 나온다고.
갔다 왔는데 괜찮았다면서요?
에, 이 정도면 충분히 찍을 만하다라는 생각이 예, 탁 들더라고요.
저 창동하시면 황금당,
그렇죠. 이 가게 때문에 황금당 골목이 있는 거 아닙니까?
골목길 그렇지다.
그리고 저건 고려당이죠.
고려당.
나 잡아라.
아, 네.
천진난만하신 형님입니다.
예, 예, 예.
그제? 마산에서 없는 것 빼고 다 판다고 하는 부림시장입니다.
없는 거 다 있네.
육이오 떡볶이.
여기, 여기 사람이 사람이 많네요.
예, 여전히 사람이 많습니다. 예인. 아, 상하고.
여기가 예전에 실비 통술거리였습니다.
응.
골목길.
아, 여기가. 여기 보니까 공영 주차장이 있네요.
네, 바로 옆에 공영 주차장이 있으니까.
어, 저희들이 촬영했던 고간입니다.
네.
고간에서 지나서 나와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우회전하시면 저기 멀리 보입니다. 숙이통술.
예전에 제가 학창시절 때 삼 층, 사 층에 독서실이었습니다.
어, 그래요?
아, 독서실에서 살았지.
독서실에서 연애한 거 아닙니까?
아, 이 독서실에서 살았습니다. 네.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남자 정사장.
남자 고사장 큰 정사장입니다.
오늘 이곳은 마산 창동 부림시장 근처에 있는 숙이통술입니다. 얼마 전에 훈태님이 다녀가셨던 벌떼라는 가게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옆에. 아, 요 동네 쪽이 옛날에 실비 통술집이 좀 많았었습니다.
음,
지금은 옛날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지만은.
옛날에 마산이 칠 대 도시 안에 들어갈 때 이때만 해도 한일합성 그리고 자유무역지역 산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마산 오동동이나 창동에서 돈을 쓰는데 보통이 아니었답니다.
네. 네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술 문화가 엄청나게 발달됐던 곳이 옛날에 팔십 년대 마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숙이통술 은밀히 사전 답사를 했습니다. 그때는 삼 인상이거든요. 그대로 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삼 인상, 사 인상 차이가 납니다.
인상이 아까 보니까 삼만 원부터 시작하고 일 인 추가할 때마다 많으니까 삼 인상은 사만 원, 사 인상은 오만 원.
오만 원. 술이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이네.
자, 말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박력 있고 카리스마 있고 박카스!
스피드하게. 포커스.
아우.
아.
저는, 저는 완두콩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된장 담은 콩은 이거 까보면 만 원에 세 개? 네 개? 근데 이거는 까보면 여러 개가
음.
어,
들어있어요.
오, 진짜네.
그러네. 아, 좋네.
아, 하모니카를 불듯이 이놈이 이렇게 먹네.
네. 또.
맛있습니다.
음.
제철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저희가 제철 음식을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너무 맛있네. 맞습니다.
몇 번이나 먹겠습니까?
맞지야?
<laughs>
그렇지. 에피타이저 같은 걸로. 이렇게 죽이 좀 노네. 음. 소금 간이 좀 돼 있어서.
아, 전복죽입니다. 나름.
어, 바로 미더덕이랑 멍게가 나왔네.
아.
어. 어, 맛있습니다.
자, 저는 미더덕을 한번 먹어요.
예, 미더덕이요?
음.
어, 어, 빨리
김 안 없었죠?
아, 내, 내 말, 그 말입니다.
할게.
아, 이거.
김날 맛있어요.
미더덕 진짜 신선하게 맛있네. 아, 미더덕 향이 확 올라오네.
저는 그럼, 그래서 멍게를 먹겠습니다.
이거 한 개씩 먹어도 됩니까?
아,
마산에서 먹는 멍게치고는 거의 탑인 것 같아요. 생호래기 위에 이런 이제 잔파 이렇게 다져서 뿌려주셨네요. 원래 저는 간장파지만 호래기는 초장에 먹어보겠습니다. 신선합니다.
신선합니까?
맛있어요.
아, 면치기가 되네.
<laughs>
음, 좋습니다. 일 차적으로 해산물들 놓은 게 다 신선하고 좋네요. 맛있습니다.
식자재가 괜찮습니다.
양도 솔직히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상인상보다는 사인상이 확실히 양은 많습니다.
좀 맞습니까?
아니, 아니,
어.
아니, 한시다 한시가 맞아요. 근데 무슨 까보는 거 얘기 나오네.
맛없다.
음.
겁나 맛있는데. <laughs> 맛있습니다.
아.
부드럽고.
내가 좋아하는 맛이라서 너 먹지 말라고.
아, 저는 맛없다 하길래, 아,
음, 깜짝, 깜짝 놀라지.
오, 혼자 먹으려고 그런 겁니다.
<laughs>
맛있다. 음. 일단 부드럽고 연하면서 씹는 맛도 있습니다.
음. 어, 이거 또 뭔가 또 노네.
예, 어우.
하나하나씩 들어오는데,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세 명이서 샀을 때는 이거 대구 볼 썼습니다.
아, 없었습니까?
예, 이거.
삼 인상하고 사 인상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친구들하고 세 명 간다. 삼 인상 이런 거보다 한 만 원, 이만 원 더 주더라도 사 인상 큰 상, 제대로 된 상 받아가지고.
그죠, 그죠. 많은 차이 나는데 좀 더, 더 먹고, 예, 대구 볼 찜입니다.
그렇지. 와, 야.
목 좀 챙기시죠.
음.
와, 아, 근데 이건 딱 보니까 인삼향이 강한 것 같네요.
야.
젓가락질 해보니까 부드럽습니다. 막상 또 먹어보니까 인삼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챙겨요.
강하진 않은데 괜찮아요.
저는 인삼을 얹어서
음.
오, 역시 배우신 분이네.
쪄놓으니까 엄청 부드러워요. 입에서 녹아요. 맛있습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우리 구독자분이 그렇게 진짜 적극 추천해 주신 이유가 있네요.
어우, 야. 담배 많이 피우면 저래 됩니다.
너무 뜨거워서.
덜덜덜 뜹니다, 지금.
너무 뜨거워서.
예, 예. 뭐, 이 정도는 이거 잡고 있습니까, 형님?
어?
어, 뭐, 예.
어 그래, 안 뜨겁습니까?
뭐, 이 정도면 뭐, 예, 예, 예.
아, 뜨거운 물을 다루는 남자다 보니까 그래.
아, 근데 깔치 진짜 맛있습니다. 살도 통실통실하게.
내 너 mukbang 하면 찌끄기 먹고 있다.
아, 형님, 마음 아픕니다, 형님.
야, 한동안에 하니까.
형님, 형님.
아니다, 아니다, 내, 내, 아니다, 아니다, 너는 아니다, 아니다, 너 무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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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형님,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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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예, 알겠습니다.
나 내는 술.
알겠습니다, 형님. 예.
오늘 경률이는 맞아서 실려갈 것 같습니다.
형님, 완두콩 좋아한다니까 완두콩 좀 챙겨주고요.
아,
예, 예, 예.
우와.
좋아하는 거 주십시오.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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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주십시오.
경률 그 맞아.
예.
아우. 오! 딱 들어가는 순간 조금 부드러운 느낌 확 듭니다.
어.
오, 왠지 육수를 쓰셨을 것 같아. 육수는 안 쓰고.
육수 쓰시는 것 같아요.
맛있습니까?
음, 뭐. 계란찜 간도 좋고 맛있습니다.
음, 네, 쓰셨네.
육수 조금 쓰신 것 같기도 하고.
비가 좋아라는 저희 구독자분이 제이에게로 노래로 한잔송을 한번.
아,
제이 한잔하십시오.
하십시오.
하십시오.
스치는 바람에 한잔하십시오.
하십시오.
제이 보이며
제일 내 모습 보이며
한잔하십시오.
한잔하십시오.
나, 한잔하십시오. 오늘도 한잔하십시오.
오늘도
하십시오.
쓸쓸히
쓸쓸히
한잔하십시오. 그대에게
그대 한잔하십시오.
한잔하십시오.
그리워하네.
그리워하네 한잔하십시오.
한잔하십시오.
아이씨.
그죠, 그러셨습니다. 예.
아, 여기까지 해야 됩니까?
예.
예.
이선희 씨의 제이가 아니고, 예.
예.
이선희 씨의 한잔하십시오.
아, 너무 존경하는 가수라서 팬이었습니다.
음.
아, 저도 완전 팬이었습니다.
아, 맞아.
그래서.
한바탕 웃음으로 한잔하십시오.
오!
아, 연어, 병어, 밀치 같은데.
병어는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된장에 지금 먹으면 입에서 살살 녹을 겁니다.
아, 진짜요?
어,
근데 여기 좀 녹아버리면 오히려 더 비린 맛이 많이 마시더라고요.
음. <laughs>
얼어있긴 하지만은, 말씀하신 대로 된장하고 잘 어울리네요.
이빨이 시려요. <laughs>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쌈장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간장만데 병어는 쌈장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좀 두툼합니다. 병어는 얇게 썰어주셨는데 밀치는 두툼하게 썰어주셨습니다.
연기 나는 거 보니까 숙성.
숙성을 그래 많이는 안 시키신 것 같아요. 숙성에는 원래 탄력은 조금 덜하지만 그 감칠맛이 많이 나지 않습니까? 완전한 선어인 줄 알았는데 그 감칠맛보다는 탱글탱글한 탄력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탱글한 탄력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맛있네요. 숙성 엄청 잘 시켰네요, 진짜.
아, 숙성시켰습니까?
야, 숙성 별로 안 됐다고, 니는 무슨 소리 엄청 잘 닦고 뭐.
아무튼
이님이 한번 결정해 주십시오.
숙성이 잘 됐네. 선호하고 하라하고 중간 정도.
예.
친구와 연인의 중간쯤.
음, 선호 하루의 중간쯤.
그리고 하루의 중간쯤.
가수 황세웅 노래, 예, 냉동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연어 초밥
약간 훈제 느낌이 약간 듭니다.
훈제 느낌도 나요. 씹으면 씹을수록 훈제 향이 엄청 올라와요.
참을 안.
그렇게 한 거를 이제 사장님이 사오셨겠죠.
이 궁합이 좀 신기하네, 지금 나온 메뉴가.
두릅,
두릅, 와,
두릅에
두릅, 두릅.
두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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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릅.
어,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뚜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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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각나는데, 해무씨.
너는 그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닌데.
아,
야, 이 저는 약간
혼자서, 혼자서 먹으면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따라라.
해무씨.
예, 아, 저는 다 같이 함께 저랑 같이 함께 할 줄 알았습니다.
저는 저, 저는 저는 블랙핑크의 뚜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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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데, 해무씨는 뚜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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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룩.
두릅, 두릅, 두릅. 아, 블랙핑크 좋아합니다. 저희 아들이 블랙핑크 너무 좋아해서 저도 좋아합니다.
어째 어째 어쨌든 이거 뚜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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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룩.
좋아하는데, 아, 예.
어, 형씨 저랑 동갑이지 않습니까?
<laughs> 방금 두릅두릅 이기 때문에 약간 묻히는데 두릅이 두릅 향이 강하고 좋아요.
예.
근데 두릅이 시장에 그게 만 원이랍니다. 지금 두릅 두릅 가격이 지금 억수로 올라가지고
아, 뭡니까? 야, 이거 제가 좋아하는 또 사막까지 노네요.
아, 그쪽에 나오십시오.
어, 냄새가 올라옵니다.
어 홍어향 중급 정도.
어, 홍어를 쓱 딱 얹고, 와, 이 김치가 또, 어,
기득신.
아, 아 비주얼 자체가
와, 딱 신김치 하나.
홍어를 제일 밑에 깔고 그냥 이때 가.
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퍼세지 화장실 냄새 올라옵니다. 적당하게 냄새 나고, 음, 맛있네요. 김치도 엄청 맛있고. 아, 홍어 좋네.
음 수육도 괜찮은데 홍어도 상당히 나쁘진 않은데 여기서 김치가 많이 살리네.
음. 음. 김치도 맛있고.
계절에 따라서 어시장에서 파는 식자재 금액과 나오는 식자재에 따라서 통술집, 다지집, 실비집은 항상 그날 그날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 저희가 촬영한 상이랑 혹시나 저희 영상 보고 찾아오시는 그날 당일의 상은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왜냐면 해산물 나는 것도 다를 수도 있고.
제가 사전 답사 왔을 때는 탕이 안 나왔어요. 탕이 안 나오나요? 물어보니까 탕을 오늘 멜라 그랬는데 홍합 상태가 조금 그래서 오늘은 탕을 일부러 안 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음식들이 잘 나오네. 어이, 뭡니까, 이거?
닭다리네요.
우와, 이, 와, 이 닭.
많이 내주네.
이야, 잘 나오네. 와, 이거 냄새 좋습니다. 이놈 좋아하는 냄새입니다.
아, 저는 통닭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좋아합니까?
아.
아, 진짜입니까? 어, 예, 알겠습니다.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laughs> 음, 예.
아마 맞아서 실려갈 것 같습니다. <laughs>
와, 맛있겠네요.
음! 기성품입니다.
아, 예.
그렇죠. 다른 데 뭐 오븐에 굽고 이런 게 아니고 프라이팬에 조리를 해가지고 기름이 너무 많이 씹힙니다.
튀긴 거예요.
아, 맞습니다.
간은 진짜 잘 됐어요.
예, 예.
<laughs>
근데 기성품인 것 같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확실히 오만 원, 이분이 많이 많이 나온 거예요.
뭐지?
많이 나왔어요.
어.
많이
그리고 이 정도 퀄리티 나오면 진짜 괜찮은 집이다. 장어가 나왔네요. 양이 많진 않지만 술 한잔 될 정도의 양은
하겠습니다. 바카스.
백회 무익한기다.
고소하고 맛있네요.
음, 나쁘진 않습니다.
생강하고 하나 드셔보세요.
어, 맞죠.
음. 아, 같이 먹어야 되네. 입안이 딱 상쾌해지네.
자, 이어서 딱새하고 털게를 내주셨습니다.
지금 제일 맛있습니다.
아, 그래 보입니다.
아, 알도 차 있네요, 지금.
음! 심도 꽉 차 있습니다. 제가 좀 작아서 그냥 이 다리 뜯어가지고 앞니로
예. 예.
밀면서 올라오면 됩니다.
인호님이 항상 수율을 체크할 때는 다리를 체크하더라고요.
다리가 정확하게
예.
아, 내장도 진짜 맛있고 살도 많이 차 있네. 맛있습니다. 털게철 맞네, 지금.
봄이니까, 어, 털기철이죠.
음. 음.
어, 꼴보기 싫어.
맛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산 부림시장 숙이통술에 와서 다양한 안주를 먹고 말씀드립니다. 오동동 통술거리, 장군동 쪽에 신마산 통술거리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잘 나옵니다. 아, 금액은 예전 금액, 가지수는 더 다양한 숙이통술 조금 감동적으로 먹고 가고 맛집을 추천해주신 김민수님께 네.
음.
너무 감사드립니다. 홀이 한 일곱 테이블 정도 되고 최대 한 여덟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조그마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예약을 먼저 하시고 방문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
오만 원에 이렇게 나온다고? 혹시 촬영이라서 좀 더 신경 쓰신 게 아닌가 할 좀 의구심이 들 정도로 좀 너무 잘 나온 게 아닌가. 신선도라든가 양념이라든가 음식들이 훌륭한데 이거를 오만 원에 내놓으신다는 게 의심이 들 정도로 잘 나왔던, 진짜 우리 구독자분이 왜 그렇게 가봤냐고 가봤냐고 댓글을 계속 단 이유가, 아, 훌륭하게 잘 나오는 집이구나.
음.
이런 상차림을 소개시켜준 구독자 김민수님 자그마한 생각으로 커피 한 잔 드시라고
어, 그렇지. 어.
어, 예.
어.
아래 주, 메일 주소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커피 쿠폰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 홀스입니다. 칠십구 년생 와일드 홀스.
저희 컨텐츠랑 좀 잘 맞을 것 같은 음식점을 추천해 주신 분, 촬영하고 이렇게 한다면 기프티콘을 좀 싸드릴 테니까 숨은 맛집 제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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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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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눌러라.
어지럽네. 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도 되나? 이쪽으로 되나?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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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향 하다가 다른 방향이니까 약간, 약간 뜨끔하네요.
안 되지? 힘들지?
어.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도대체 제이 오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아, 몰랐지, 당연히.
몰랐습니까?
자.
제가 오늘 친구들하고 개모임을 하려고 여기 왔는데 한 십 분 뒤에 <laughs> 현모 씨가 들어오더라고요.
숙이통술을 촬영을 하고 이틀 후에 저희 친구들 데리고 왔는데 권 사장도 자기 친구들 데리고 여기 와 있는 겁니다.
토요일날. 그만큼 괜찮았다. 토요일날 왔는데 풀이었습니다.
맞.
네. 저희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은 전화로 필수로 예약하십시오.
음, 음.
한두 팀은 못 드시고 나가신 팀도 있었거든요. 어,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주말에 이게 또 보니까 또 좋네요.
예. 아무튼 형씨 정말 재밌게 보고.
예. 우리 월요일 날 다시 한번 보시죠.
그러시, 그러시죠.
<laughs> 예.